오, 그 팔월 오일 월요일 시간은 지멘시라는 영화를 어제 드라마구나 시리즈. 한국에서는 도쿄 사기꾼들. 아, 이거 좀 어감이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제 한 여섯 시 넘어서 남편이랑 보기 시작해서 보기 시작하다 보니까 이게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. 새벽 한 시까지 그거 마지막 회까지 다 보고 잤어요. 그냥 앉은 자리에서 그냥 정주행 해버린 거예요. 일본의 어떤 소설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 시리즈인데 그 소설이 일본에 실제로 있었던 그 부동산 사기 사건을 기반으로 한 소설이더라고요. 정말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지. 오십오억 엔을 사기를 당한 세키스이 하우스라는 그 일본의 대기업, 근데 거기가 정말 당했던 사기극을 배경으로 만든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으니, 와, 이거 혹시 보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니까 자세하게 이야기는 안 하겠지만 정말 마지막까지 집중이 흐트러지지 않고 쭉 봤어요. 무엇보다 전 거기서 나오는 도요카와 에츠시라는 그 사기 그룹의 리더, 그것이 너무 멋있는 거야. 치과 가는 날. 아, 제발 오늘이 마지막이 되길. 정말 지금 한 두 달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버스 타고 전철 타고 집에 왔습니다. 시간은 한 시 사십 분. 오늘로 드디어 치과 치료가 끝났어요. 오는 길에 또 제가 자주 들리는, 들렸던 빵집에서 빵을 이렇게 세 개나 사왔습니다. 이 소금빵, 치즈 바게트 빵, 그리고 꽈배기를 사왔습니다. 뭐부터 먹을까? 같이 먹으면서 다행히 앞자리가 내려오긴 했는데 또 언제, <laughs> 언제 또 다시 폭주할지 모르기 때문에 양쪽으로 씹을 수 있는 이 감사함. 음. 체다 치즈가 이렇게. 야. 얍. 내가 보기에는 소금빵이랑 요거랑 반죽이 똑같은 게 아닐까 싶은. 예전에는 막 소세지 들어있는 빵, 막, 막 약간 좀 시-, 정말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빵 같은 거잖아요. 막 감자 들어가 있고 막 마요네즈 막 이렇게 뿌려 있고 이런 것도 좋아했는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이런 슴슴한데 살짝 치즈의 그 짭조름 맛이 있는 그 정도가 딱 좋더라고요. 닭가슴살, 당근, 양배추. 원래는 브로콜리를 하려고 했는데 브로콜리가 없어서.
거기서 뭐해? 응? 뭐 하세요 거기서? 짜잔. 음, 맛있겠다. 와. <laughs> 어제 술이랑 과자를 좀 먹고 잤더니 바로 바로 올랐어. 어? 팔월 구일 금요일이고요. 시간, 아이고, 시간 아홉 시 십삼 분. 열 시부터 오늘도 알바가 있습니다. 금요일, 금요일이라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어제, 아, 일본에 어제 그 난카이 대지진 그거 시작돼가지고 저는 어제 지진 같은 게 일어난지도 몰랐어요. 왜냐면 과-, 제가 있는 관동지방은 전혀 흔들림이 없어가지고 저녁 한 일 끝나고 한 여섯 시 넘어서 티비를 켜고 음악방송이 하길래 그걸 멍하니 보면서 이제 빨래를 개고 있었어요. 티비 화면에 아래 부분이랑 옆에 이렇게 그게 나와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멍하게 보느라고 인식을 못하고, 그러고 보니 이 글자들은 뭐야 싶어서 읽었는데 난카이 토라프 헉 한 거죠. 왜냐면 난카이 토라프라는 단어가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언젠가는 일어난다, 뭐 백 년에 한 번 정도 뭐 일어날 수 있는 정말 대지진, 이거 크게 일어나면 그냥 일본 끝난다, 약간 이런. 남편은 도시전설 관련 동영상을 매일매일 봐요. 근데 거기서 항상 했던 말이 그 난카이 토라프, 난카이 대지진, 그 단어가 맨날 나오는 거였거든요. 이거 일어나면 일본 끝난다. 근데 난카이 대지진이 확 한번 일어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거는 약간 어떤 징조가 일어나면 어, 난카이 대지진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 그 징조가 시작이 된 상황? 어제부터 이제 한 그래도 적어도 이 주 정도는 약간 언제 큰 지진이 일어날지 모르니 약간 대비를 하면서 긴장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약간 그런, 이런 또 지진은 처음인지라. 근데 또 남편은 그 와중에 음, no, no, no. 난카이 대지진은 내년에 일어난다. 올해 이거는 그냥 지나간다. 남편은 그냥 편안하게 있더라고요. <laughs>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고 일본이 이렇게 있으면 일본의 이 부분, 요 부분에 닿는 게 전부 다 난카이에 해당하거든요. 제가 있는 가나가와 현도 들어가 있다는, 동경도 관동지방도 들어가 있다는, 오키나와부터 이제 관동지방까지 쭉 이어지는 이 면 전부가 이제 난카이인데, 그러니까 이 면 자체에서 언제 지진이 이렇게 확 올지 모르는, 어느 부분에서 이제 지진이 올지 모르는 거예요. 그냥 사람 미치는 거지. 이거를 한 이 주 동안은 경계를 하라고 하니까 또 사재기가 시작되겠구나. 하필 이럴 타이밍에 저희 집 화장실 티슈가 하필 쌀도 앞으로 한 밥 한 두 번 지어 먹을 거밖에 없는 거예요. 도저히 자기 전까지 불안해서 안 되겠는 거예요. 자기 전에 아 그럼 인터넷 그 슈퍼로 시키고 자야겠다. 쌀 오 킬로그램짜리랑 이렇게 보는데 다 팔린 거야. 다 품절인 거야. 휴지, 휴지 품절인 것도 오랜만에 그 코로나 막 시작했을 때 그 왜 사람들이 일본에서 그 괴담이 돌았잖아요. 일, 그 마스크 쓰는 원단이랑 화장실 휴지 쓰는 원단이랑 똑같기 때문에 재료가 지금 마스크를 만들어 대느라고 화장실 휴지가 당분간 구하기 힘들 것이다 라는 괴담이 퍼지면서 사람들 다 화장실 휴지 사재기하고 막 그때 진짜 우리 와 똥 닦을 휴지 그때가 딱 생각이 나면서 와 망했다, 이거 한 발 늦었다. 가스도 좀 사놓을까? 부탄, 부탄가스? 아 진짜. 오늘의 점심입니다. 밥, 멸치볶음, 매실 장아찌, 삶은 계란, 닭가슴살 세 개에다가 불닭 마요를. 이 매실 장아찌를 원래는 그냥 장아찌였는데 뭐가 약간 피기 시작하는 것 같아갖고 한번 씻어서 이 고추장으로 버무린 거거든요. 와 진짜 어제 이거 딱 한 입 맛본다고 먹었다가 진짜 식욕 폭발해가지고 뜨끈한 밥에 이거 뿌려, 이거 막 매실 장아찌 이거 얹어가지고 계란 후라이 탁 해가지고 참기름 휙 둘러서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막 이러면서 막 식욕이 도는데 미쳐버리. 음 너무 맛있다. 지금 이것보다 빨리 장을 보러 가고 싶은데 아직 세 시간 일을 더 해야 돼요. 아 정말로. 드디어 이것을 써먹어 볼 때가 왔습니다. 그 라인으로 나라에서 보내는 라인이 있거든요. 그 라인으로 나라에서 무슨 메시지가 왔는데 잘 대비를 하자. 일단 물을 확보를 해놓으라고. 큰 지진이 오면 일단 제일 먼저 수도가 끊기기 때문에 파이프가 이제 끊어지면서 끊기기 때문에 이제 물을 좀 받아놓고 먹는 물은 일 인당 하루 삼 리터가 있으면 충분하대요. 이제 그거를 이제 삼 일치를 킵을 하는 건데 하루에 물이 육 리터가 필요한 건데 그거를 삼 일치를 계산을 하면 십팔 리터가 물이 필요하거든요. 그냥 뭐 설거지를 하거나 싹 얼굴을 씻거나 하는 그냥 수돗물 있잖아요. 수돗물을 받아놓으려고 생각을 딱 했을 때 이거를 그냥 욕실 그 욕조에다가 받아놓기는 조금 그 매일매일 갈 수도 없는 거고 조금 어떻게 해야 되지 싶어가지고, 아 그러고 보니 우리 집에 이런 접어서 쓰는 물탱크가 있었구나 싶어가지고 하나를 더 사면 좋겠다 싶어서 하나를 더 사려고 아마존에 들어가 봤더니 이미 다 품절. 가격 두 배, 세 배 막 이. 잘 부탁해. 일이 끝나자마자 지금 튀어나왔어요. 네 시 일 분에 일보 바로 팍 보내고 튀어나왔어요. 불안해. 나는 지금 뭐든지 좀 사놔야겠어. 여러분, 지금 장을 보러 백엔숍에도 갔다 오고 슈퍼도 갔다 왔는데 왜 나만 흥분하는 상태인 거죠? 다들 그냥 우아하게 이게 저녁 장거리만 이렇게 보고 나 혼자 막 어, 쌀 있나? 건면 있나? 막 이러면서 다니고 남들을 너무 다 평온해 보여가지고 어? 뭐지? 이 뻘쭘함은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일단 너구리 샀고요. <laughs> 뭐 오늘 저녁에 먹을 버섯, 뭐 고기 이런 건 넣어놨고 오늘은 불금이니까 가자. 김맛 새우깡 뭐 이런 거 샀고요. 통밀 스파게티를 하나 샀습니다. 이거는 뭐 오래 먹으니까. 부랴부랴 가서 샀던 거는 이 물탱크거든요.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물탱크 오백 엔 이렇게 꼭지도 달렸어요. 물을 요거 자체는 딱 하나 남았더라고요. 저희는 뭐 먹을 물을 담을 건 아니니까 이렇게 물을 담아서 보관을 해두려고 합니다. 근데 얘는 사 점 이 리터밖에 안 들어가는 물탱크거든요. 일로 물 받아가지고 세울 수가 있어요. 수도가 끊겼을 때 물을 이제 배분해줄 때, 배급해줄 때 이제 받으러 갈 때 이거를 들고 가서 이렇게 받는 걸 내가 뉴스에서 본 적이 있어. <laughs> 아 근데 이것도 아 분명히 발빠른 자들이 다 사갔을 거야 이러면서 갔는데 그냥 많이 있더라고. 거기서 나 혼자 막 사기가 뭔가 어? 휴지랑 이런 게 너무 충분하게 있는 거예요. 나는 어제 그럼 그 아마존에서 왜 비싸게 휴지를 샀는지 알 수 없는 이 기분. 산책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神奈川県西部で観測しています。また震度よんを埼玉県南部。
오늘의 야식. 현재 국수. 이게 뭔 뜻이야? 어? 신라면, 신라면 맛이 나는데? 냄새가 나는데? 용기가 플라스틱이어가지고 너무 플라스틱이어가지고 환경호르몬. 오 분은 기다리지 못했지만 한 삼 분? 아, 뭔가 꿉꿉한 먼지 냄새가. 하? 나 지금 플라스틱 포크 같이 뜨거운 물에 플라스틱 포크. 아니 그냥 생 면이 들어있는데 그 위에 생으로 플라스틱 들어있을 일이. <laughs> 이 먹는 거 맞아? 사람 먹는 거 맞아 이거? 야 이거 뭐가 이렇게 안 뜯겨? 이걸 남편이 회사에서 어떤 분이 줬대요. 겁나 맛없다면서 자기는 먹기 싫다면서. <laughs> 라벨에 한글이 써있으니까 나는 처음에 딱 보자마자 어 뭐 한국 라면이야 이러고 딱 봤는데 뭔가 어감이 이상해. 일단 면은 지금 굉장히 굉장히 꼬들꼬들한 상태. 아 이게 뭐야? 내 지금 뇌리를 스친 단어가 하나 있어. 유통기한이 지나서 군내가 나는 신라면. 이게 군내 난다 그러잖아요. 구-, 군내가 나는데 기름 오래된 냄새 있죠. 면 자체가 간이 되어 있는 거. 이거 유통기한 안 지난 거지? 아니 이 글씨가 보여 지금? 이 글씨가 보여요? 이 글씨가 보이냐고 지금. 응? 인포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일이라고 써있는데 그게 유통기한이 맞는 거야. 이게 제조년월인지 유통기한인지를 모르겠. 아 근데 최근에 받은 거라 그랬는데 이거 작년 사월에 만들어진 라면이라고 해도 컵라면 유통기한이 일 년 넘기가 먹지 말아야겠다. 그냥, 그냥 맛만 봤다.
이거, 이게 십 리터짜리고 이게 칠 리터였나? 십 리터, 칠 리터, 사 점 칠 리터, 사 점 칠 리터, 뭐 오 리터라고 치고 십 리터, 십 리터, 이십 리터, 이십칠 리터, 삼십 리터 조금 안 되게. 근데 오늘도 관동지방에 지진이 조금 있어서 어제는 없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조금 흔들렸어. 아, 오기는 올 건가 보다. 지진 나자마자 남편한테 슈퍼 갈래? 슈퍼 갈까? 조금 조바심이 확실히 나긴 했어요. 쌀도 있고 화장실 휴지도 제가 어쩌다 보니까 두 번을 사버려가지고 지금 화장 충분히 있고 핸드폰 충전만 돼 있고 화장실 문제 이런 것만 해결이 되면 삼 일 정도는 집에서 버틸 수 있지 않을까. 음, 부족한 거라면 솔직히 발전기가 <laughs> 한 이만한 이만한 건데 그거를 옛날부터 하나는 갖고 있고 싶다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집에 있을 수 없는 상황이 왔을 때 너는 어디 있을 거냐, 너는 어디 있을 거냐, 약간 이런 거에 이제 맞춰놓는 거. 어, 나는 어디 어디 가 있을게. 그래, 너는 어디 어디 가 있어. 며칠이 걸려도 날 찾아와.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합의를 <laughs> 본 상태고. 아, 집에 불이 날 수도 있는 거잖아, 그러면. 그렇잖아요. 저희 집이 조심을 하더라도 다른 집에서 만약에 불이 나서 옮겨 붙을 수가 있는 상황에 내가 갑자기 집 밖으로 뛰쳐나가야 된다면 그때 탁 들고 나갈 수 있는 짐을 꾸려놔야 된다는 건가? 잠깐만, 이것도 할 일이 생겼는데 이거 어떡하면 좋아? 어디, 어디, 어디까지 준비를 해야 되는 거지?